안녕하세요. Hanijemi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한국어 선생님이 설명하는 K-POP 첫 번째 시간, 오늘은 BTS의 봄날 준비했습니다. 노래 가사가 정말 예쁘죠? 선생님이 뭔가 재밌는 콘텐츠를 조금 해보고 싶어서 K-POP 노래 가사를 한국어 선생님이 설명하면 어떻게 될까 한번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BTS 봄날 첫 부분은 랩이에요. 그죠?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너무 야속한 시간, 나는 우리가 밉다. 이젠 얼굴 한번 보는 것조차 힘들어진 우리가. 자, 여기서 여러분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할 때 이렇게는 보고 싶다고 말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보고 싶다 말하니까 원인이죠. 말하니까 더 보고 싶어진다 라는 이야기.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여기서 여러분 한국어 문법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아도 어도 문법이죠. 그죠? 원래 아도 어도 문법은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내용이 조금 우리가 생각했을 때 당연하지 않은 것, 그럴 때 사용하죠. 사진을 보고 있다는 것은 지금 이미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보고 싶지 않겠죠? 그런데 사진을 보고 있는데 그런데도 또 보고 싶으니까 여기에 아도 어도 문법을 썼습니다. 밥을 먹어요. 그러면 배가 부르죠. 근데 밥을 먹었는데 배가 부르지 않아요. 그러면 밥을 먹어도 배가 고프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너무 야속한 시간, 나는 우리가 밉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야속하다 라는 것은 형용사예요. 다른 사람들이 내 마음을 잘 알아주지 못해서 서운하고 속상한 느낌, 그런 기분이 야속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말하는 사람은 시간이 야속해요. 왜? 왜 시간이 야속할까요? 뒤에 한번 볼까요? 나는 우리가 밉다. 여기 말하는 너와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는 나를 같이 우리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밉대요. 왜? 이젠 얼굴 한번 보는 것조차 힘들어진 우리가 했습니다. 자, 정확한 문장의 순서대로 이야기를 하자면 나는 이젠 얼굴 한번 보는 것조차 힘들어진 우리가 밉다. 이렇게 돼야 원래 순서죠. 노래 가사에는 문장의 순서를 조금 바꾸기도 하고 그리고 생략하는 부분도 많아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기가 힘들 때도 있을 거예요. 이 노래도 원래 문장이라면 나는 이젠 얼굴 한번 보는 것조차 힘들어진 우리가 밉다. 요렇게 해야 맞는 문장입니다. 그러면 왜 밉다고 했을까요? 여기 이유가 나와 있죠. 얼굴 한번 보는 것조차 힘들어진 우리가. 요거 예, 보통 고급에서 많이 사용하는 문법이에요. 어, 도 뭐 요렇게 해도 쉽게 생각하면 초급 문법하고 생각하면 도하고 같습니다. 이젠 얼굴 한번 보는 것도 힘들어진 우리가. 해서 정확하게는 사실 이거는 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까지도 힘들어졌다. 이런 의미로 뭐 만나서 같이 밥을 먹고 또 영화를 보고 어, 여행을 가고 그런 거는 아예 생각도 못하고 얼굴 한번 잠깐 보는 것, 그것도 힘들어졌다는 이야기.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조차 앞에 나오는 이 부분이 대단한 것이 아닌데 그 작은 것도 하기가 힘들어졌다라는 뜻으로 조차라는 문법을 사용했습니다. 이 조차는 명사하고 같이 쓰고요. 그래서 뭐, 어, 오늘 밥 좀 먹었어요? 그러면 아니요, 바빠서 밥, 물조차 못 마셨어요. 뭐 커피조차 못 마셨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밥을 먹, 못 먹은 거는, 어, 밥을 먹는 거는 기대도 못하고 커피도 물도 못 마셨어요. 그런 의미로 사용을 할 때 커피조차 못 마셨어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제 어떤 상황이에요? 나와 너는 아주 친한 사이입니다. 뭐 친구라고 생각을 해도 되고 사랑하는 사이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일단 두 사람은 만날 수 없어요. 어떻게 알아요? 얼굴 한번 보는 것조차 힘들어졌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시간, 오랜 시간 동안 우리는 서로 못 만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그죠? 보고 싶은데 볼 수 없는 상황인 우리입니다. 예, 여기까지는 그 정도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다. 예. 볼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여기까지 아직 랩이죠. 여긴 온통 겨울뿐이야. 여긴 하면은 여기라고 하는 거는 말하는 사람과 가까운 곳이죠. 그러니까 나가 있는 곳이겠죠. 여긴 온통 겨울뿐이야. 온통 하면 전체가, 모두가 이런 뜻이고요. 겨울뿐이야. 팔월에도 겨울이 와 했습니다. 어, 한국의 팔월은 일 년 중에서 가장 더운 때예요. 근데 그런 팔월에도 겨울이 온다고 했으니까 이건 진짜 겨울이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내 마음이 겨울이라는 뜻이겠죠. 마음은 시간을 달려가네. 홀로 남은 설국열차. 마음은 시간을 달려간대요. 그러니까 지금 너를 보지 못하는 그 시간, 너를 만날 수 없는 그 시간을 달려가서 빨리 너를 만나고 싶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설국열차는 어, 영화가 있었죠. 그 눈이 막 내리는 그런 곳에 열차. 그러니까 홀로 남은 설국열차는 갈 수도 없고 올 수도 없고 겨울 속에 남아있는 그런 열차를 의미하는데, 결국은 팔월에도 겨울이 온다는 것, 그리고 온통 겨울뿐이라는 것, 너가 없어서 지금 나는 마음이 너무너무 춥다라는 의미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손 잡고 했는데 여기에 우리 보통 말할 때는 니라고 많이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정확하게 쓴다면 이게 이렇게 써야 하고요. 그리고 너의 라는 뜻이죠. 근데 한국어가 지금 이 에 발음하고 이 에 발음이 한국 사람들이 구별을 해서 사용하지 않아요. 옛날에는 발음의 차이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 발음과 이 발음을 구별해서 사용하지 않고 똑같이 이렇게 발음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니은을 붙이면 이거는 나고요. 그죠? my고 내니까 이거는 너의, your이 되는데 요거 두 개가 발음이 똑같으니까 굉장히 들을 때, 어, 헷갈리겠죠. 어, 이거를 말하는 건지 이거를 말하는 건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구어체로 말할 때 니라고 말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노래 가사니까 구어체 말하는 한국어를 많이 썼겠죠.
네 손 잡고 하면 너의 손을 잡고 지구 반대편까지, 예, 지구 반대쪽, 반대편, 반대쪽 해도 괜찮습니다. 반대편까지 가서가 되죠. 여기에 예, 아서서에 서 생략할 수 있어요. 겨울을 끝내고파. 여기는 어, 이것도 말할 때 많이 사용하는 건데 시, 노래 이런 데 많이 사용을 합니다. 뭐뭐 하고 싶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 너의 손을 잡고, 예, 우리가 어, 말하는 한국어가 아니면 글을 쓸 때라면 너의 손을 잡고 지구 반대편까지 가서 겨울을 끝내고 싶어. 네, 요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너는 지구 반대편에 있나 봐요. 지구 반대편이라고 하면 지구가 요렇게 있으면 나는 지금 여기에 있으면 너는, 너는 이렇게 돌아서 이쪽 편에 있어요. 그러니까 거리가 굉장히 멀다라는 거겠죠. 실제로 지구 반대편에 있을 수도 있고 내가 생각하는 그 마음의 거리, 심리적인 거리가 지구 반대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너가 없어서 내 마음이 온통 겨울이기 때문에 너의 손을 잡고 빨리빨리 지구 반대편까지 가서 겨울을 끝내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그리움들이 얼마나 눈처럼 내려야 그 봄날이 올까. 자, 겨울이 끝나면 뭐가 와요? 봄이 오죠. 그러니까 겨울을 끝내고 싶다라는 말은 봄날이 올 때를 기다린다라는 말이 될 겁니다. 그리움들이 얼마나 눈처럼 내려야 했어요. 그리움은 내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리움을 눈에 비유했습니다. 예, 메타포죠. 그리움이 눈처럼 내린다 했으니까 그리움이 눈처럼 다 내려버려야, 끝까지 다 내려야 봄이 온다. 눈이 이제 더 이상 오지 않으면 봄이 오니까요. 그래서 그리움들이 얼마나 눈처럼 내려야 그 봄날이 올까. 내가 얼마나 너를 더 그리워해야 겨울이 끝이 나고 봄이 올까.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내리다라는 동사에 아야 어야 문법이 붙었죠? 네. 요거는 뭐예요? 예, 조건이죠, 조건. 어, 선생님들이, 한국어 선생님들이 아야 어야 문법을 설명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예문이 TOPIK 삼 급이 있어야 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어요 <laughs> 라는 마-, 문장을 많이 만드는데, 요게 조건이에요. 이 앞에 나오는 동사가 어, 갖추어졌을 때, 앞에 나오는 동사가 되었을 때 뒤에 어떤 것들이 된다 하는 어, 말을 할 때 아야어야 문법을 쓰는데요. 그러니까 그리움들이 눈처럼 내려야 봄날이 온다 라는 건데 의문문이잖아요. 문장, 물어보는 문장. 그래서 얼마나, 얼마나 더 내려야 이런 조건이 되어야 봄날이 오는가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에서는요. 내가 너를, 그래서 우리를, 우리가 보고 싶어 해도 볼 수 없는 상황이 계속돼요. 그래서 내 마음이, 어, 내 마음이, 내 마음이 겨울이다. 음. 그리고 봄날을 기다린다 라는 내용입니다. 예, 여러분 어때요? 이런 식으로 노래 <laughs> 가사를 풀이를 하는 게 조금 재밌나요? 선생님 조금 걱정이 되는데 여러분들 지루할까 봐 다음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이제 노래죠. 허공을 떠도는 작은 먼지처럼 하는 그 노래, 노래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노래가 시작하는 부분이라서 반복이 많아요. 똑같은 부분을 여러 번씩 말하는 게 많은데 우리는 노래 가사의 의미를 생각하려면 요렇게 음, 두 번씩, 세 번씩 반복되는 부분은 어, 생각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 강조하는 거죠. 그죠? 더 그 큰 의미를 이야기하는 부분이니까. 여기까지만 오늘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허공을 떠도는 작은 먼지처럼 했습니다. 허공 하면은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이에요. 네, 우리 뭐 책상이 있고 의자가 있고 소파가 있고 침대가 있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그 무엇이 있는 공간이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비어있는 공간. 떠도는 하면은 동사 떠돌다. 예, 떠돌다 동사에 뒤에 작은 먼지 했어요. 그러면 떠도는 먼지 요렇게 연결이 되죠. 명사를 꾸미니까 여기에 현재 는이 붙었는데요. 한국어에서는 리을과 니은은 친구가 아니죠. 그래서 니은이 오면 리을이 집에 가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졌어요. 떠도는 먼지 그리고 작은 먼지 해서 떠도는 작은 먼지가 됐네요. 자, 떠도는 먼지는 떠서 어, float예요. 떠서 이렇게 돌아다닌다 하는 거예요. 떠서 돌아다닌다. 음, 떠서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여러분 그 밝은 햇빛이 비치는 곳에서 옷을 팡 치면 먼지가 이렇게 막 날아다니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먼지를 떠돈다, 떠서 돌아다닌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요게 무슨 뜻인지 여러분 사전 찾아볼 때, 사전 찾아볼 때 기본형을 몰라서 조금 어려웠죠. 네, 기본형은 떠돌다. 허공을 떠도는 작은 먼지처럼. 그럼 어, 이게 어떻게 먼지처럼이 됐는지 한번 찾아보면은요. 날리는 눈이 나라면 했어요. 그러면 먼지처럼 날리는 눈 요렇게 되죠. 그 요게 주어입니다. 주어. 주어, subject예요. 자, 눈이 나라면 가정하고 있어요. 조금 더 빨리 너에게 닿을 수 있을 텐데 라고 했어요. 자, 아이고 슬프네요. 자, 허공을 떠도는 작은 먼지처럼 날리는 눈. 아, 이 눈을 꾸며주는 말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자, 일단 눈은 하늘에서 내리는 눈인데 눈이 막 송이가 큰 그런 눈이 아니고 눈송이가 작은, 예, 먼지처럼 작은 눈이 지금 막 바람에 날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눈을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죠. 아, 나도 저렇게 눈처럼 허공을 떠돌고 날아갈 수 있다면 너한테 빨리 갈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눈이 나라면 했어요. 여기 라면 하면은 다면 하는 가정, 예, 명사, 어, 동사 형용사 다면, 예, 요런 가정하는 건데 명사 형태일 때 라면이 되죠. 요거는 실제로 일어나기 힘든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가정을 할 때 라면을 씁니다. 내가 눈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이면 해도 되지만 나라면 해서 나는 내가 눈이 될 수 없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 좋겠어요. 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 있어요. 허공을 떠도는 작은 먼지처럼 날리는 눈이 나라면 조금 더 빨리 너에게 닿을 수 있을 텐데. 닿다라는 거는 이제 어, reach 또는 뭐 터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빨리 너에게 가서 닿을 수 있을 텐데, 이런 거 조금 아쉬운 마음이죠. 아, 나는 그게 아니구나. 내가 눈이 아니라서 너한테 닿을 수 없네 라는 그런 아쉬운 마음이 들어 있습니다.
자, 근데 내가 눈이라면 너한테 더 빨리 날아가서 닿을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눈꽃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리는 눈을 보면서 또 너의 생각을 하는 거죠. 보고 싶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얼굴도 못 보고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눈을 바라보고 있는 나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굉장히 슬프죠? 네, 눈꽃이 떨어져요. 또 조금씩 멀어져요. 왜요? 날리고 있으니까요. 눈이 그냥 요렇게 조용조용히 내려서 땅에 쌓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네, 바람에 날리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눈꽃이 떨어지다가 또 바람 불면 흉 날아가고, 그러니까 저렇게 날아가서 내가 너한테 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하는 생각이 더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정말 보고 싶다라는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네, 떨어지는 눈을 보면서 너를 더 그리워하는 마음이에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하죠. 그죠? 그리고 얼마나 기다려야, 아까 나왔던 그 문법입니다. 얼마나 기다려야, 오늘 여기에서는 기다리다 라는 동사에 아야 어야 붙었고요. 아까는 내려야, 내리다에 붙었고요. 여기 또 세우다 하는 동사에 아야 어야 붙었어요. 자, 여기에 아야 어야 붙어 있는 말 중심으로 얼마나 기다려야 널 보게 될까? 또 몇 밤을 더 세워야 널 보게 될까? 요렇게 연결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너를 보게 되는 그 때를 기다리는데 도대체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는 거야? 또 몇 밤을 세워야 되는 거야? 밤을 세우다라는 것은 잠을 자지 못하고 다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보고 싶어서 너무 그리워해서 그 너를 기다리는 그 마음, 그리운 마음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더 기다려야 돼? 또 얼마나, 며칠 밤을 또 더 세워야 너를 보게 되는 걸까 하고 널 보게 될까, 만나게 될까? 어쨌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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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워하는 마음이죠. 네. 그리워하는 나. 누구를? 너를. 네. 뭐를 보면서? 내리는, 내리는 눈을 보면서 너를 그리워하는 나. 요런 내용이죠. 자, 그 다음 추운 겨울 끝을 지나 다시 봄날이 올 때까지. 그렇죠. 계절은 겨울이 끝나면 여기서부터 봄이잖아요. 그렇죠? 겨울이 끝나고 여기서부터 봄이죠. 그러니까 추운 겨울, 여기가 겨울의 끝이다. 여기가 겨울의 끝이면 요거를 지나가야 다시 봄날이 오겠죠. 그때까지. 그리고 봄이 오면 꽃을 피우잖아요. 그럼 꽃을 피울 때까지 그곳에 좀 더 머물러줘. 어, 지금 내가 있는 곳은 여기였어요. 그리고 너가 있는 곳은 거기죠. 여기 그곳, 예, 너가 있는 곳. 그래서 한국어에서 그곳 하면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그는, 그는 지금 말하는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사용할 때, 가리킬 때 그를 씁니다. 그래서 뭐 지금 어, 내가 여기에 있다. 말하는 사람이 여기에 있으면 내가 손으로 가리킬 수 있는 요 정도 범위는 이예요. 이. 그리고 손가락으로 포인팅 할 수 있는 저 정도가 저라면 듣는 사람, 네, 듣는 사람이 가까이에 있는 그것이 그거든요. 그리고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서로 다 볼 수 없지만 뭔지 알고 있는 것도 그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곳 하면은 그 너가 있는 곳이죠. 그곳에 좀 더 머물러줘. 거기에 왜 머물러야 돼요? 머무르다, 요것도 동사 기본형 머무르다 인데요. 어, stay죠, stay. 예. 그곳에 왜 조금 더 머물러 줘야 되죠? 왜 머물러 달라고 부탁하고 있어요. 만약에 다른 곳에 가버리면 내가 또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조금만 더 거기에 머물러줘. 내가 너를 데리러 갈게. 찾으러 갈게. 라고 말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오, 조금 가사가 기네요. 그쵸? 요거 선생님이 하나로 영상을 다 찍으려고 했는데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 요 뒷부분 가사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사를 선생님도 그냥 노래만 이렇게 듣다가 가사를 자세히 보니까 노래 가사가 굉장히 슬프네요. 마음이 아픕니다. 빨리 나가 너를 이렇게 그리워하는 너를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뒷부분 가사에서는 만나게 될까요? 여러분, 선생님 이렇게 가사를 풀이해 주는 게 어때요? 조금 어려운가요? 더 쉽게 해야 될까요? 어, 선생님 영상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생각하는 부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선생님도 이 K-POP 가사로 한국어 선생님이 설명을 하는 영상이 처음이라 조금 어떻게 해야 좋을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좋은 생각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요 뒷부분 가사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너가 빨리 만나면 좋겠어요. 여러분 안녕.